캐치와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캐치야. 만나서 반가워. 냥냥냥냥. 오늘은 친구들이랑 정말 재미있는 영화를 봤어. 영화는 어떻게 만들까? 영화를 만든 스티븐 스필버그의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읽어볼까? 그림책 읽으러 숑숑.
하루는 동네 친구랑 권투 시합을 했어요.
자, 어디 또 때려봐.
친구가 때리자 스필버그는 감춰뒀던 케첩을 뿌리며 피가 난다고 엄살을 떨었지요. 스필버그의 엉뚱한 장난은 끝이 없었어요.
으아, 깜짝이야. 저게 뭐야. 조금 놀라긴 했지만 재밌다. 다른 친구들도 모두 재밌어하네.
열두 살 때 스필버그는 아빠에게서 얻은 비디오 카메라로 뭐든지 찍어댔어요.
<laughs> 스티븐이 완전히 카메라에 푹 빠졌군.
스필버그는 머릿속 상상을 카메라에 담고 이야기를 만드는 게 신나고 즐거웠어요. 스필버그는 극장에서 볼 수 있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어요.
아빠, 돈 좀 빌려주세요. 제대로 된 영화를 찍고 싶어요.
영화는 마을 영화관에서 볼 수 있었어요. 사람들은 스필버그가 만든 외계인 이야기에 푹 빠졌어요. 영화를 보러 사람이 많이 와서 아빠에게 빌린 돈을 다 갚고도 남았지요. 스필버그는 대학생이 되어서도 영화 생각뿐이었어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영화사를 구경한 뒤로는 마치 자기 회사처럼 들락거렸어요.
여기에서 내 꿈을 이룰 거야.
스필버그는 빈 사무실에 자기 이름까지 써붙이고는 이 년 동안 영화 시나리오를 썼어요.
저 아저씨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사무실을 썼나 봐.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괜찮을까?
하지만 결국 가짜 직원인 게 들통났어요. 스필버그는 감독들에게 직접 만든 영화를 보여주었어요.
음, 대단한데. 젊은 친구가 배짱도 보통이 아니고 말이야. 우리와 함께 일해봅시다.
마침내 스필버그에게 기회가 찾아왔어요.
조스라는 영화를 자네가 찍어보지 않겠나? 커다란 상어가 사람들을 해치는 내용일세. 네, 좋습니다. 제가 찍어보죠.
드디어 영화 조스가 상영되었어요.
그때까지 미국에서 상영한 영화 가운데에 가장 많은 사람이 찾아와 영화를 봤지요. 스필버그는 단번에 세상에 이름을 알렸어요.
맞아. 나도 상어가 크앙 하고 나올 때마다 놀랐지만 뒤에 이야기가 궁금해져서 끝까지 봤어. 무섭지만 재밌는 이야기였지.
스필버그는 이제 세계적인 감독이 되었어요. 하지만 또다시 새로운 모험에 도전했어요.
공룡들이 나오는 영화를 만들어야지.
스필버그는 배우들이 쫓기는 장면을 찍은 다음 컴퓨터 그래픽으로 공룡을 하나하나 그려 넣었지요. 화면에서 공룡들은 진짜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역시 천재 감독 맞는군.
공룡이 진짜 같아서 소름이 돋았지 뭐야.
쥐라기 공원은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어요. 스필버그는 친구들과 함께 영화사 드림웍스를 세웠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꿈과 환상의 세계로 이끄는 재미있는 영화들을 만들었지요. 스티븐 스필버그는 쉰들러 리스트, 라이언 일병 구하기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두 번이나 받아 작품성을 인정받았어요. 스필버그는 어느덧 머리가 하얗게 샌 할아버지가 되었지만 상상을 영화로 만드는 모험을 계속하고 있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든 영화는 모두 멋진 이야기들이었어. 내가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가 들어있는 책 가지고 올 거야. 또 같이 읽자. 그럼 안녕!
친구들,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줘. 안녕.